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어, 교독하는데 제가 일 절, 어, 제가 볼 때 오른편에 계시는 첫 번째 줄에 계시는 분들이 이 절, 가운데 줄에 있는 분들이 삼 절, 어, 왼편에 계신 분들이 사 절 이렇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정신 안 차리고 읽으면 자기 순서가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예, 집중해서 이 말씀을 읽자는 의도입니다. 일 절부터 읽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이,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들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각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그들이 조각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아멘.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으니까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참 진지한 것 같아요. 평상시에 우리 또 사순절 말씀 묵상에 동참하고 계셔서 그런지 예, 말씀을 읽는 게 사뭇 진지하고 그 말씀을 정확하게 읽으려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들어오실 때에 이렇게 볼펜이 하나 주어졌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어, 이 볼펜으로 여러분 이 봄날 꽃도 그림 짓고 좋잖아요. 그죠? 예, 볼펜으로 필기하시면서 어, 또 여러분 성경 읽으면서 줄도 그으시고 하시라고 드립니다. 그런데 유독 제가 이 볼펜을 드린 것은 여기 이렇게 보면 숫자가 하나 보이는 게 있어요. 뭐가 있어요? 찾아보세요. 영 점 오 말고 뭐 있잖아요. 뭐 있어요. 일오삼 있어요. 일오삼. 여기 모나미 일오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일오삼 볼펜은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 일일에 탄생을 했다고 그래요. 육십삼 년 오월 일일. 이 볼펜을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이나 기술이 없던 때에 이 송삼석 회장이라는 분이 직접 이렇게 이름을 붙이고 볼펜을 만들었어요. 베드로가 하나님 지시한 곳에서 백오십삼 마리, 백오십삼 마리의 고기를 잡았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다. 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말씀에 영감을 얻어서 이 일오삼 볼펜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순리에 따르면 그만큼의 성과를 거둘 수 있다는 그런 말을 의미하는 이 일오삼이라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 볼펜을 가지고 쓰실 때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일오삼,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순리대로 살아야 성과가 있는 삶을 살 수 있구나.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끄셔야 내가 뭔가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고 느끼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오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백오십삼 마리의 큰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예수님이 명령하신 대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의 많은 고기를 낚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기를 해변으로 끌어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백오십삼 마리의 그물을 잡는데 제자들의 어떤 그 지식이 동원된 건 하나도 없었어요. 평생 어부로 지냈던, 바다에서 뼈가 굵었던 이 사람들의 지식과 경험이 하나도 동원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신들의 모든 지식을 동원해서, 자신들의 모든 경험을 동원해서 여기에도 그물을 내리고 저기에도 그물을 내리고 이때에도 내리고 저때도 내려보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그 오른편에 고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뭐 탁월한 어군 탐지기를 가지고 계셨을까요? 물론이죠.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니까. 예수님 이 땅을 만드신 분이니까 그 바다의 물고기들의 움직임을 관장하고 계시는 분이잖아요. 그때 거기에 걸리게 하신 거죠. 저는 지난 주간에 이 목회자로서, 목사로서 내가 잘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내 경험을 의지해서 주님의 일을 자꾸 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가 정말 전폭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가 내 생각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내 뜻대로 하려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내 경험에 의지해서 내 생각에 의지해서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 것들이 너무 많다고 하셨어요. 제가 찬송하면서 자기 부인, 나를 내려놓는 작업들을 했어요. 어제 리더들과 함께 말씀을 보면서 저 자신을 많이 돌아보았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수확이 있구나, 성과가 있구나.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베드로에게는 두 번째 경험이에요. 뭐 데자뷰라고 하죠. 여러분, 뭔가 이렇게 희미하게 겹쳐지는 그림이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께 소명받을 때 이 비슷한 장면이 있었어요. 깊은 데로 그물을 던져라 라고 했을 때 거기에서 고기를 이렇게 끌어내는데 너무 많아서 옆에 있는 동료들의 배까지 불러내서 이렇게 두 배가 이렇게 끌어올리는데 그물도 찢어지고 그렇게 수많은 물고기를 이렇게 수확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 일을 겪으면서 그때 장면을 떠올렸을 거예요. 아, 내가 주님 처음 만났을 때, 아, 이렇게 왜 이 일이 또 생기지? 왜 이렇게 고기가 많이 올라가지? 나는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어디에서 이렇게 많은 고기가 올라오는 거지? 그때 뭐라고 생각했어요? 아, 주님이시다. 주님 외에는 이 일을 하실 분이 없다. 깨달은 거죠. 겉옷을 입고 그대로 바다로 뛰어들어서 하나님께, 예수님께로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던 그 첫사랑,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고백했던 그 첫 고백들 우리가 많이 놓치고 있어요. 저도 이제 예수님 만나고 또 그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렸을 때는 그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께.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쓰시는 대로, 주님 기뻐하시는 대로 내가 사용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자기 부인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 뼈가 굵으면서 또 사역이 이렇게 거듭되면서 내 속에 뭔가 내 생각이 생기고 내 뜻대로 해야 됐다는 생각이 들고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는 내가 뜻하는 대로 되도록 하나님께 강요하는 기도만 드리고 있는 내 자신을 보면서 참 부끄럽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베드로가 똑같은 사건을 또 한번 경험하게 되었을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마치 뒤통수를 맞은 그런 경험, 기분이 아니었을까요? 아, 예수님이다. 내가 지금까지 뭘 하고 있었지? 내가 예수님의 제자인데, 수제자인데 내가 뭐 하고 있었던 거야 도대체? 주님이 계시는데 내가 뭘 하고 있었던 거야? 내 입으로 뭘 하고 하려고 했던 거야? 라고 스스로 굉장히 당황하며 주님 앞에 나갔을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청년 여러분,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때의 장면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고, 여러분 다 자기 부인했잖아요. 하나님, 내가 대단한 줄 알았지만 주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날 도와주셔야 뭔가 할 수 있겠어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의 뜻대로 그 길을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그 마음 잊지 마시라고요. 그 마음 그대로 간직하시라고요. 요즘 최근에 우리 청년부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 또 여러분 삶 속에서 내가 예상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감사의 일들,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어낸 것 아니에요. 누가 도와서 그렇게 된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 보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는 것이라고요. 주님이시다. 뭔가 이렇게 낯익지 않습니까? 옛날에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했을 때 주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때 그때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감격하면서 감사하면서 겉옷을 입고 주님께로 달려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일이 있습니까? 뜻하지 않았던 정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행운과 같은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건 행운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도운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처음 소명받았던 때 그때를 떠올리면서 아차 아차 했어요. 아차. 그렇지, 나에게는 주님이 계시지. 아차, 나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지. 하나님의 은총이 나와 하시면 되는 것이지. 내가 왜 내 주먹 믿고 내 생각 믿고 그렇게 살아갔을까? 뉘우치며 주님 앞에 달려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 여러분 주변에 또 여러분 일상생활 가운데 뜻하지 않은 기쁨을 누릴 때, 뜻하지 않은 일들을 경험하게 될 때, 아, 주님이시구나. 주님이 지금 나를 돕고 계시는구나. 주님이 내 곁에 계시는구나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생뚱맞게도 제자들이 내려올 무렵에 고기도 굽고 이렇게 빵도 구워서 먹을 걸 주십니다. 아침 먹자. 여러분, 우리 고난주간이 다가오는데 지금 우리 리더회에서 아주 빅 이벤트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빅 이벤트. 어, 고난주간에 우리 본당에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합니다. 다섯 시에. 올 수 있어요? 다섯 시? 아무도 안 쳐다보시는 거 보니 참 어려운 시간이에요. 그죠? 다섯 시에 오려면 적어도 네 시, 조금 더 예쁘게 오시는 분은 네 시 반에, 세 시 반에 일어나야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 그래서 우리 리더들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섯 시에 한 번 더 예배를 드리면 안 될까요? 오, 예배 드리면 되죠.
예배 드리면 되죠. 여러분은 교육자가 있잖아요. 여러분 정말 센스가 있어요. 가만히 놔두면 안 돼요. 놀리면 안 돼요. 자꾸 써먹어야 돼요. 목사님 말씀 전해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나는 말씀 전하는 사역자인데. 예배 인도와 기도는 어떻게 할까 고민했더니 리더가 딱 다섯 명이네요. 월화수목금. 너무 좋은 거예요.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여러분은 그냥 참석만 하면 돼요. 어떻게든 하나님께 도와주셔서 간단하게 이렇게 뭐 샌드위치라도 음료수라도 먹고 돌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하고 있어요. 여섯 시에 우리 예배를 드릴 그 장소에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조반 주시는 장면을 보고 제가 여기까지 왔죠. 왜 이렇게 이렇게까지 하면 모르겠어요. 하여튼 여러분 오시면 조반을 드릴 거예요. 우리 같이 먹자. 이렇게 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 아침 먹자라고 말씀하시고 아침을 먹고 있는 제자들, 또 아침을 다 먹은 제자들 앞에서 베드로에게 물으세요. 야, 너 나 사랑하냐? 너 나 사랑하냐? 좀 생뚱맞지 않아요? 밥 먹고 있는데 밥 잘 먹으라 해놓고 잘 먹었니? 어, 요즘 어떻게 지내니 물으셔야 되는데 베드로, 너 나 사랑하니? 물으셨어요. 몇 번? 아름씨 몇 번 물었죠? 세 번이나 물었어요. 나 사랑하니? 세호야? 나 사랑하니? 어, 나를, 나를, 나를 왜 사랑해, 니가? 예, 아니, 주님 물으신 거예요. 주님이 세호야 날 사랑하니? 날 사랑하니? 날 사랑하니? 물으신 거예요. 여러분, 세호가 나를 사랑한 줄 알았습니다. 우리 앞으로 잘 지내보자, 세호야. 예. 주님이 베드로에게 세 번 물으신 거예요. 왜 세 번일까? 우리 리더에서 또 고민을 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게 세 번이었어요. 괜찮다. 네가 나를 부인할 수 있다. 상황이 그럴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그런데 넌 날 사랑하니? 지금도 날 사랑하니? 여전히 날 사랑하니? 라고 물으신 거예요. 어, 여러분 혹시 그, 어, 교제를 안 하시는 분들은 미안합니다만 남친 여친이 있으신 분들 만나면 조금 친해지면 항상 묻는 말이 있어요. 자기야 나 사랑해? 자기야 나 사랑해? 갑자기 생뚱맞게 뭐 이렇게 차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근데 자기야 나 사랑해? 뭐 이렇게 묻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이렇게 결혼 전에 일, 좀 십 년이 지났는데 좀 떠올려 보면 뭐 많이 물었던 것 같아요. 오빠 나 사랑해? 저를 오빠라고 불렀거든요, 집사람이. 오빠 나 사랑해? 이렇게 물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막 이렇게 귀찮았어요. 성가시고 아, 왜 또 묻는데? 왜 또 묻는데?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정답은 뭐예요? 그래, 오빠도 널 사랑해. 딴 거 필요 없어요. 왜, 왜, 왜 묻는데? 이게 필요 없어요. 그냥 사랑해. 진짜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이게 정답인 거예요. 왜 물어요? 여성들이 주로 묻는데 왜 물어요? 이전보다 나를 덜 사랑하는 것 같다는 거예요. 덜 사랑하는 아니에요. 근데 여자 편에서 남자에게 호감이 생겨서 더 사랑하다 보니까 남자가 좀 덜 사랑해, 덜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 내가 조금 더 사랑하니까 좀 자존심 상하는 것 같아. 진짜 이 사랑이 계속될까 두렵기도 하고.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 사랑이 영원히 계속 갈 수 있을까? 의심도 되고 정말 영원히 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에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해요, 사랑한다 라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보세요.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네가 날 사랑해? 라고 묻는데 예수님 왜 그런 질문을 왜 하세요? 뭐 물론 그런 톤이 좀 있긴 하지만 예수님 저도 사랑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역들을 감당합니다. 오늘 보니까 찬양팀 참 많고 보기 좋아요. 이 사역을 한두 번 감당하기 쉽지만 일 년, 이 년 감당하는 거는 반드시 분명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필요한 에너지는 어디서 나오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서 나옵니다. 여기에서 반주하고 찬양인도 큐테 어제 목 다 쉬었는데 또 오늘 목 다 쉬고 그렇게 하는 이유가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한 것이라면 정말 세상 일이죠. 그냥 평범한 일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최고의 신앙 고백적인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 이 부분만 확정된다면 어떤 일을 하더라도 지침 없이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목회에 대한 회의를 좀 느끼면서 내가 정말 목회를 바로 했던가, 아, 지친다, 힘들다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이 말씀 갖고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 하나님 물으시는 것 같아요. 니 나 사랑하냐? 예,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세요? 네 양을 치라, 네 양을 먹이라. 근데 메시지 성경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됐다 그럼 이제 내 양을 먹여줘. 됐어. 그럼 이제 내 양을 쳐. 됐다고 말씀하세요. 내가 이제 주님을 부인하고 내 힘 믿고 이렇게 행동했던 거 됐다고 말씀하세요. 됐어, 됐어, 됐어. 그만 얘기해. 괜찮아. 이제 내 양을 먹여. 내 양을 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청년 여러분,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고 너무 애쓰지 마세요. 내가 하는 일 좀 누가 알아줬으면 좋겠다, 이거 필요 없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거 누가 알아줘서 뭐 하겠어요? 칭찬받으면 끝이에요. 거기에서 칭찬의 결과는 우리 끝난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보시면 얼마나 좋아하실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이런 행위를 하는데 얼마나 이게 신앙 고백적인 게 나에게 의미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행동하는 것, 그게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 이런 사랑 화기를 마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달게 듣습니다. 베드로야, 지금까지는 네가 원하는 곳에 네가 원하는 시간에 가서 원하는 일을 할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좀 달라질 거야. 지금까지는 네가 원하는 오후 시간에 일어나서 칠곡 삼지구에 가서 커피도 마시고 또 이렇게 차 타고 모노레일 타고 시내도 갔지만 이제 네 마음대로 못할 거야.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이 와서 너를 엉뚱한 곳에 옮겨놓기도 하고 너를 붙잡아 가기도 하고 너에게 핍박을 가하기도 하고 너에게 요청하기도 하고 할 텐데 너 그거 할 수 있겠어? 라고 물으십니다.
베드로의 대답은 나와 있지 않지만 베드로는 분명히 yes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나는 예수님 사랑하니까. 예수님은 날 사랑해 주시니까. 확인했으니까 괜찮다는 거예요. 여러분, 집사람이 물을 때마다 제가 아내가 물을 때마다 그래 오빠도 사랑해 라고 했기 때문에 평생 지켜줄 줄 알고 결혼한 거 아니겠어요? 이 일종의 결혼이죠 이게. 예수님도 사랑합니다. 나를 따르라. 오케이, 따라가겠습니다. 낯선 사람들이 와서 나를 낚아채서 엉뚱한 데 옮겨놓더라도 괜찮아요 예수님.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잖아요. 지켜주시겠죠. 뭐 함께 해주시겠죠. 가는 길 주님께서 인도하시겠죠. 이런 고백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 속에 생각이 참 많고 여러분의 주먹에 힘이 많고 내가 원하고 뜻하는 일 참 많이 있지만 저는 여러분이 뜻하는 대로 미래가 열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거 복이 아니에요. 어떤 경우는. 오히려 내 교만만 자라나는 길이에요. 내가 원하는 A라는 루트로 자꾸 나가게 되면서 아, 내가 잘나서 그런가 보다, 내가 잘해서 그런가 보다, 내 생각이 옳았는가 보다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A라는 길로 갔다가 B도 갔다가 C도 갔다가 이러면서 주님의 주파수를 찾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복이에요. 저도 이렇게 인생의 뒤앞길을 돌아보면 내 뜻대로 된 게 별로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잘못되었다, 엉뚱한 길이다, 고통스럽다라고 말할 건 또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주님께서 인도하신 길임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까지 왔건 어디에 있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그거예요. 누가 위로 안 해줘도 괜찮아요. 하나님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와서 칭찬 안 해도 괜찮아요. 하나님 도와주시겠다고 하시는데. 여러분 뭐 지금 잘 안 되는 거 있어요? 혹시 교회 안에서 또 청소, 청년부 안에서 또 공부하는데 잘 안 되는 거 있어요? 주님 사랑하면 돼요. 하나님께서 길 열어주실 거예요. 걱정하지 말고 나가세요. 주님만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사순절 기간을 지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하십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에 우리가 명확하게 대답할 수 있을 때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주님 인도하시는 대로 기뻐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는 인생들이 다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 딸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반드시 분명히 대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이 물으실 때, 네 주님, 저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우리 청년들 되게 하시고, 주님을 믿는 마음으로 세상의 어떤 어려움과 갈등과 고통의 순간이 있더라도 주님 바라보며 신앙 지키며 믿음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할 때 우리 삶에 승리가 있을 줄 압니다. 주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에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고 그 믿음과 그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내 힘을 의지하며 살지 않게 하시고 자기 부인, 나의 모든 것을 부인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힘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백사십구 장 일 절입니다. 백사십구 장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일 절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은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아멘. 하나님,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 인생을 위해서 몸버려 죽으신 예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하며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예물 드려오니 받아주시옵고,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신앙 고백이 세상 속에서도 또 친구들에게도 그대로 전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삶을 보고 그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일 호 삼 마리의 물고기는 제자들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며, 우리의 모든 인생에 가는 길들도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질 것을 믿으며 고백하며 그 가운데 주님 믿고 말씀 안에 승리하기로 소망하며 결심하는 사랑하는 구암 청년부 머리 머리 위에, 또 우리 그 직장과 학업과 학교 위에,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온전히 주님 의지하는 우리 청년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고 이로상 마리의 물고기를 이들도 수확하게 하시고 주님이 하신 것임을 믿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들의 일주일 동안의 삶을 주님 축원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삼월 둘째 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축복합니다.
네. 네, 이번 주 광고요정이 추천하는 추천 찬양은요, 한부영 간사님의 길이라는 곡입니다.
아, 그래요? 어, 음악도 달라고 좋다.
한 십 초 정도 듣고 가실게요.
아멘.
네, 이런 이 곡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곡인데요. 다들 한 주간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혹시 이번 주에 강찬 십자가라는 곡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그럼 저희 청년부 단톡방에 인증샷 남겨주시면 제가 어, 추첨을 통해서 하리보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추첨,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으니까 한 명만 줄 거거든요. 네, 다음은 자, 청년부 예배 시간은 오후 몇 시? 하나, 둘, 셋. 네, 강예주 자매님. 네, 한 시입니다. 네, 삼월 예배위원은 계속해서 김창락 리더, 리더조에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혹시 김창락 리더조 조 이름 정하셨나요? 뭐였죠? 씨비에스, 그 창락 바이블 스터디라고 씨비에스거든요. 네, 삼월 예배위원은 씨비에스 조에서 네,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요일 기도의 시간은 오후 다섯 시인데 어디서 할까요? 하나, 둘, 셋.
식당, 식당으로 바뀌었어요?
식당 바뀌었나요? 이번 주부터?
네.
아, 그렇군요. 네, 이번 주, 어, 네, 아동부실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기도의 인도는 최지연 자매님이고요. 식당에서 준비 부탁드려요.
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예수님 사랑 알아가기 성경 읽기를, 다복음서 성경 읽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네, 저 반성하고 있습니다. 저 이번 주에 개강 공부로 <laughs> 좀 열심히 못 읽어가지고요.
연락이 안 된다는 소문이.
네네. 그때 리더님이 매일매일 <laughs> 오늘 성경 읽었어? 성경 어디까지 읽었어? 성경 얼마나 읽었어? 성경 몇 장 읽었어? 맞춰 읽었어? <laughs> 매일매일 카톡 오는데 저는 늘 카톡 답장 미안, 미안, 해볼게, 미안, 이제 집 왔어, 미안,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네, 다른 조도 이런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들 꼭 읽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광고는 네, 좀 짧았죠? 아쉽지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쉽네요.
각자 조에서 지비에스 열심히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비지엠도 있고 좋다.
들어가! 누나랑 가면 돼.